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갈릴레아의 카파르나움 고을로 내려가시어 안식일에 사람들을 가르치셨는데 그들은 그분의 가르침에 몹시 놀랐다. 그분의 말씀에 권위가 있었기 때문이다. 마침 그 회당에 더러운 마귀의 영이 들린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크게 소리를 질렀다. 아, 나자렛 사람 예수님, 당신께서 저와 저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저희를 멸망시키러 오셨습니까? 저는 당신이 누구신지 압니다. 당신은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조용히 하여라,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하고 꾸짖으시니 마귀는 그를 사람들 한가운데에 내동댕이 치기는 하였지만 아무런 해도 끼치지 못하고 그에게서 나갔다. 그러자 모든 사람이 몹시 놀라 이게 대체 어떤 말씀인가? 저희가 권위와 힘을 가지고 명령하니 더러운 영들도 나가지 않는가 하며 서로 말하였다. 그리하여 그분의 소문이 그 주변 곳곳으로 퍼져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네. 아, 팔월도 오늘로 마무리가 되고 새로운 달이 찾아옵니다. 음, 지나간 날들에 대한 후회보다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소중한 하루하루를 그분의 마음에 기쁨이 가득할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선으로 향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회당에서 마귀의 영이 들린 사람을 만나십니다. 그 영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있었고 자신들과 그것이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소리칩니다. 예수님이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이시라고 해서 자신들도 거룩하게 되어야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처럼 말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조용히 하여라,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말씀하십니다. 그 마귀의 영이 사람의 몸에 들어가 그의 영혼을 괴롭히는 것을 상관하지 않을 수 없으셨던 것입니다. 어쩌면 그 마귀의 영과 예수님의 거룩함은 상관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마귀의 영이 당신의 소중한 자녀인 사람의 몸에 들어가 그의 영혼을 괴롭히는 것은 예수님과 관계된 것이었습니다. 하느님의 뜻을 지상에 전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의 사명이 있었기 때문이죠. 예수님께 권위가 있었던 것은 당신이 하시는 말씀에 행동과 믿음이 따랐기 때문입니다. 유명한 말이 있죠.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른다. 예수님께서는 그 책임에 대해 분명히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곳에서 기적을 일으키셨고 병자와 마귀 들린 이들을 고쳐주셨습니다. 말이 얼마나 큰 힘을 지니고 있는지는 우리 삶을 통해서 경험할 수 있죠. 물리적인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 회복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말로 인한 정신적인 상처는 평생을 가도 치유되지 않는 경우가 흔치 않게 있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또 반대로 따뜻하고 간절했던 말이 얼어붙었던 한 사람의 영혼을 낫게 해주는 것도 우리는 주변을 통해서 전해 들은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예수님과 마귀의 영의 대화를 보면 마귀의 영은 자기 중심적인 태도를 보이며 상대방의 의도를 자기 마음대로 판단하며 상대방의 약점을 아무렇지 않게 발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무엇보다도 마귀의 영이 들린 그 사람을 걱정하고 계셨고 그의 고통이 어서 끝나기를 바라는 마음이셨습니다. 그렇기에 힘이 있는 말로 마귀의 영을 그 사람에게서 나가게 만드셨던 것이죠.
우리의 말은 어떤 힘을 가지고 있는지, 또 어떤 영향력을 지니고 있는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가정 안에서, 친구들과의 관계 안에서, 또 직장 동료들과의 관계 안에서 나의 말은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영향은 선을 향하고 있는지 혹은 악의를 띠고 있는지 우리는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만약 선을 지향하고 있지 않다면 새롭게 시작하는 구월은 우리의 말이 선으로 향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말에 힘이 실리려면 행동이 따라야 하죠. 말의 권위는 행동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이죠. 작은 변화를 통해서 우리의 말에 힘이 실릴 것이며 그 힘은 선으로 나아가는 데 훌륭한 추진력이 되어줄 것입니다. 좋으신 주님, 선으로 나아가기 위해 애쓰는 저희의 노력을 굽어보시어 마음의 선함과 따뜻함을 채워주시어 저희의 입을 통해 나가는 말이 세상을 따뜻하고 기쁘게 만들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